안녕하십니까, 중스TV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갈치 낚시를 다닐 때 사용하는 전동릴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저는 릴을 두 가지를 가지고 다니는데요. 하나는 다이와 15구 500JP고 하나는 포스마스터 6000입니다. 사용 원줄은 합사는 8에서 10호 정도 사용하시면 되는데, 중국산 저가 합사는 10호 사용을 권장드리고 나이론줄은 16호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합사는 제 기준에는 올라운드용이지만 주로 바다가 잔잔한 날, 입질이 예민한 시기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나이론줄은 제 주력이고 바다가 거친 날이나 몰골이 어지러워서 채비 엉킴이 심한 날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나이론줄 선택은 돌돔 낚시용을 주로 선택하시면 되고, 검정 색상의 늘어짐이 거의 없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낚싯대가 경질이냐 연질에 따라서 줄 선택이 다르기도 하고요. 단점은 줄이 뻣뻣해서 퍼머 현상이 생기고, 그래서 채비를 내릴 때 백러시 조심하셔야 됩니다.